살려줘 14편 제강공장 노무자의 눈물. 1970년대 중반 덕소역. 역 아래 고철 녹이는 제강공장. 노무자는 땀 흘리며 일해야 한다. 엿가락처럼 늘어나는 시뻘건 쇳물. 노무자는 쇳물 끄트머리 집게로 잡아 뛴다. 굳어가며 쇳물이 늘어난다. 헛디딘 노무자는 넘어졌다. 노무자 위에 덮친 시뻘건 쇳물똥. 노무자의 살을 태우고 뼈를 녹였다. 살려줘 하면서 다시 일어나 뛴다. 살 타는 냄새, 연기처럼 흩어진다. 노무자 끝에서 쓰러진다. 공사장 철근 만들 때마다 노무자의 살이 탄다. 화상 흉터투성이 노무자 기도에 눈물이 흐른다. 신앙으로 눈물을 삼켰다. 천부교 2대 교주 박윤명. 용광로 속에서 살려줘 소리친다.